안녕하세요, 혜강허재입니다. 자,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우리 저번 주 5일 내내 횡보했거든요. 변동성이 아래로 흔들리기도 했었던 목요일을 좀 감안하면 우리 금요일장은 마이너스 1.4% 정도 소폭 하락하는 데 그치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은 불안하고 또 우리가 기대했었던 우리 테르가제 허가 소식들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나오지 않으면서 우리가 이번 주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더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머크의 또 우리 알테오젠과의 또 업무 협약 등을 또 통해서 또 하고 있는 이 머크 주가의 또 급락한 배경들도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함께 이 부분들도 오늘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차적으로 우리가 알테오젠 주가가 우리가 올라갈 자리, 그러니까 시세가 앞에서 한번 흔들거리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때 강하게 치고 나가지 못해서 우리가 약수익으로 일단은 마감을 했는데, 자, 그 이후에도 치고 나갈 듯 말 듯 아래 위로 계속 흔들면서 주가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추세가 우하향으로, 단기 추세입니다. 단기 추세가 우하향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자, 특히 우리 목요일날 고점 갱신을 한 번 더 했기 때문에 이 꼬리를 메우는 양봉 캔들이 기술적으로 나와줬어야 되겠죠. 단기적으로는 요게 좀 필요했었던 상황들인데 이 부분이 빠르게 나오지 않고 금요일날 오히려 주가 조정이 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이번 주는 기술적으로 뭐 위아래가 다 열려있는 상황이다. 이 그림들을 이렇게 위든 아래든 다 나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기대했었던 부분들을 먼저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자, 일단은 우리 머크가 알테오젠하고 진행해왔었던 부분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SC 주사 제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지금 핵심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 제형, 그러니까 SC형 제형으로 이제 바꾸는 기술인데, 자, 이 부분들이 왜 그러면 그렇게 유명한가라고 보면 기존 정맥 주사는 혈관에 약물을 직접 투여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병원에서 투약해야 되는 부분들이 우리가 좀 시간적인 부분들, 또 환자가 직접 병원에 찾아가야 되는 뭐 여러 가지 불편함들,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이제 피하 주사는요, 피부와 근육 사이에 있는 피하 조직이 약물을 주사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이 직접적으로 방법만 좀 배워두면 그냥 자가에서 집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간도 좀 짧고 투약 시간이 짧아서 시간 절약하고 좀 간편하고 환자가 직접 내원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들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정적인 매출원이 없어서 조금은 우리가 아쉬웠었던 알테오젠에 그래도 좀 청신호가 좀 되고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었던 부분들이 바로 뭐예요? 바로 이 부분이 테르가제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대부분의 우리가 그 매출이 기술 수출로 지금 milestone 입금으로 우리가 그 알테오젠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소 좀 유동적이고 변동성이 있으니까 항상 조금은 불안하죠. 너무 편중돼 있으니까 한쪽으로. 그래서 알테오젠이 지금 테르가제에 욕심 아닌 욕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적인, 특히 국내 시장에서 1조 원으로 추산되는 글로벌 시장까지 영역을 좀 확대하겠다라는 거고, 단계별로는 뭐 1,000억 수준으로 단일 품목 매출과 영업이익들을 늘려가겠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은 국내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를 좀 받아야 되는데, 일단은 이 부분이 잘 돼야지 뭐 동남아시아 등 그 외 일부 국가들로 글로벌 시장에 좀 뛰어들겠다라는 그 전략들이 좀 들어맞는데, 지금 이거 식약처 허가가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자, <laughs> 왜냐면 이거 제가 양치기 소년이다라고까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바로 6월 내라고까지 박순재 대표 입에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물론 이제 이렇게 뭐 얘기했다가 부러지거나 또는 지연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뭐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죠. 역시나 이번에도 6월 내에 <laughs> 나오지 않았어요. 6월 내에 나오지 않았고, 그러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언제 나오는지는 우리가 뭐 딱 단정지어서 7월 1일 나올지 뭐 2일 나올지 아니면 뭐 7월 중순 뭐 7월 말에 나올지는 이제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왜냐면 박순재 대표가 지금 6월 이내라고 했었던 시간들이 다 지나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부러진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식약처에서 이제 허가가 뭐 임박한 건 맞는 것 같은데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다소 좀 알테오젠 좀 <laughs> 불안하다. 투자자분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주가가 뭐 계속 올라가고만 있다면 상관없는데 자꾸 이렇게 흘러내리려는 모양새다 보니까 더 불안한 거예요. 끌고 가지 못하는 상황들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다가 또 머크사의 또 주가가 급락이 나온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그 기대해야 되는 부분들이요. 바로 우리 그 머크가 알테오젠 없이 개발하던 키트루다 SC형, 그러니까 여기에 저용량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 위험이 18.4%나 증가한 거예요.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알테오젠 주가가 더 많이 떴을지도 몰라요, 투자자님들. 왜냐면 머크가 직접 개발하던 게 지금 거의 실패 수준으로 갔기 때문에. 그러면 알테오젠에 우리는 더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앞서서 또 우리 알테오젠과의 어떤 그 계약 부분도 변경하면서까지도 우리 머크가 진행했었던 부분들이 바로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했을 때 또 우리 알테오젠과의 어떤 그 신뢰성도 우리가 높이 좀 평가할 수 있겠죠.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키트루다 SC형 아시죠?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임상 3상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예, 나중에 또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임상 3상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는 2025년도, 이것도 이제 전망치입니다. 2025년도 초에 일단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임상 3상권이에요. 그래서 머크는 앞서서 키트루다 SC 임상 결과가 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빠르게 허가 신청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이라든가 이 시장들을 좀 진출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고려했을 때 실제 우리 알테오젠은 키트루다 SC형에 대한 2026년도 부터 이제 그 우리 그 milestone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받을 수 있을 거로 좀 기대하고 있고, 특히 여기에서 엄청난 금액들이 나중에 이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시장에서 전망하는 것은 매출 40억 달러마다 milestone을 좀 수령하는 정도의 계약이에요. 그래서 첫 인식하는 시점을 이제 2026년도 3분기로 보고 있고 약 3,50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내용 나와 있고요. 우리 2027년도에는 뭐 1조 4천억 정도에 달하는 milestone을 뭐 수령하고 2027년도에는 뭐 4%가량의 로열티를 받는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다. 그러니까 매출액 대비 4% 로열티예요. 이게 상당히 큰 규모다. 그래서 이렇게 알테오젠이 봤을 때는 역시나 경쟁력은 분명히 기술 수출에 있다. 그런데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뭐 국내외 시장에서 나온 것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단점 아닌 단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그래서 제가 알테오젠은 그래도 금요일까지 버텼는데, 아, 이거 머크가 급락했습니다. 투자 여러분들. 예. 자, 머크입니다. 자, ticker는 MRK고요. 이거 MRK? 투자 여러분들 조금 이제 이상하다 싶을 수 있어요. 우리가 머크 머크 하면 MSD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그쵸? 같은 회사입니다. 투자 여러분들. 같은 회사인데 요거는 좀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원래 본 모토는요, 예, 모 회사는 독일입니다. 독일. 예, 독일의 머크, 조지 머크라고 해서요, 처음에 설립되었고 약국부터 시작되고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의 머크도 계속 존속하고 있고, 이 부분들을 우리가 간단히 좀 설명드리면, 독일의 머크하고 또 미국의 머크는 지금 양사가 합의하에 지금 이름 명칭이 다소 좀 다른데, 미국과 캐나다, 그러니까 북미 시장에서는, 예, 북미 시장에서는 머크 샤프 앤 돔이라 그래가지고 MSD라고 이제 명칭을 쓰고 있고요. 독일을 비롯해서 그 외 국가에서는, 네, 달리 부르고 있어요. 그게 차이입니다. 그게 차이. 그래서 독일에서는 그 메르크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실제 독일 이제, 아, 저기 미국, 이 명칭으로는, 예, MSD, 그래서 머크 샤프 앤 돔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된다. 그래서 이걸 MSD로 북미 시장에서는 명칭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다만 이제 ticker를 그래서 MRK로 이렇게 우리가 붙여주고 있다. 같은 회사다. 혹시나 투자자분들이 MSD인데 여기 보면 ticker가 MRK니까 이거 다른 회사 아니야? 라고 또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그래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도 지분 구조상 놓고 보면 그 독일의 그 메르크 가문이라고 있어요. 그 가문이 그 실제 또 주주로서의 또 상당한 또 지분을 대부분 다 차지하고 있고요. 그 외의 지분들이 이제 뭐 기관이라든가 개인 투자자들이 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도 지금은 그 기존 그 독일 가문에서 많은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 역사가 굉장히 깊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소 좀 소소한 얘기지만 그래도 또 알고 가면 투자자분들이 또 간단하게 또 알고 또 다른 데서 또 얘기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머크가, 자, 주가 차트가 최근 들어서 신고가 갱신이 여기서 나왔죠.
여기 나타났죠? 얼마 전에 6월 25일자 비슷합니다. 지금 우리 알테오젠하고도. 자, 분명히 신고가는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어느덧 이렇게 낙폭을 좀 깊게 보이더니 금요일날 밤에 주가가 이렇게 4%대 급락했습니다. 예, 장중한테 저가는 6.89%까지 하락했는데요. 자, 그래서 알테오젠이 다소 좀 불안한 거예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왜냐면 서로 또 MOU를 맺고 있고 서로 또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머크가 급락이 나오면 또 우리 알테오젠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라든가 또 약간 불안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 흐름들이 우리 국내 시장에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보게 되면 또 미국 나스닥 또 지수도 또 약세를 보였죠. 자, 그런 점을 좀 고려해 보면, 자, 여기 보시죠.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하락했고 테슬라는 소폭 반등했고, 그쵸? 대부분의 주요 빅테크들이 다 하락을 했어요. 예, 뉴욕 거래소에서도 그렇죠. TSMC 정도만 올랐고, JP모건, 뭐 이쪽 은행들, 그리고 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라든가 이쪽 뭐 일부 또 상승한 저기 그 우리 제약바이오도 있는데, 또 이렇게 머크는 또 4% 이상 또 급락한 점이 좀 특징적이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우리 알테오젠으로 올게요. 지금 우리 국내 야간 선물 시장이 금요일 밤에 하락 마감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특별하지 않는 이상은 월요일날 시가가 우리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다 일단은 갭하락할 예정이에요. 갭하락 출발할 예정인데 대체로 우리 국내 증시 최근 보시게 되면 갭하락 양봉, 갭하락 양봉 계속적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갭상승했다가 장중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상승 반전해서 올라가서 마감했어요. 자, 이런 점을 좀 고려해보고 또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한번 보시게 되면 코스닥 지수에서도 마찬가지죠. 여기 한번 볼게요. 코스피, 코스닥 0.21% 올라서 마감했죠. 소폭이나마. 자, 그런데 지금 코스피는 코스닥 지수가 나쁘진 않지만 코스닥은 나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스닥은 나빴는데, 자, 코스닥이 나쁜 상황에서 여기 보시다시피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1.4%, HLB가 마이너스 8%대, 지금 두 기업이 코스닥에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두 기업이 하락했단 말이에요. 반대로 그런데 에코프로 그룹주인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이 지금 양봉으로 마감했어요.
이날 시장 상황이 아주 좋지도 않았습니다만 아주 나쁘지도 않았었던 모호한 상황이었는데, 우리 월요일날 우리 시장이 갭하락 출발해서 모호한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우리 이 상황들이 지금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HLB나 우리 알테오젠이 어떤 그림을 따라서 우리 주가 흐름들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2차전지 대장 두 종목은 같은 계열사입니다만 두 종목은 그래도 반등 나오겠다고 해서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림이고, 또 반대로 HLB가 알테오젠은 두 종목은 HLB는 뭐 그동안에 이슈가 이벤트가 있어서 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지만 알테오젠이 지금 요 꼭대기에서 지금 여기 버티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예. 그러면 알테오젠이 월요일날 장 초반에 만약에 갭 떨구고 빠르게 아래로 내려와 버릴 때 여기 2차전지 종목들이 수급들이 강하게 이쪽으로 붙으면서 2차전지 종목들이 세게 올라가는지 보세요. 만약에 이쪽으로 시세가 강하게 붙으면 이거 하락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빠르게 그러면 여기에서 수급이 나온 게 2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들을 주목해서 투자를 꼭 보셔야 된다. 물론 지금 알테오젠을 우리는 이미 비중을 30%, 그러니까 이거 중장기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주력으로 보유하고 계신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에게는 제가 30% 이내로 비중 축소 의견이 이미 나가 있고, 실제 이제 단타 단기로 최근 들어서 사고 팔고 트레이딩 하셨던 분들은 수익을 실현했고, 또 이번에 또 수익 실현을 짧게나마 또 진행을 했었어요. 4%가량, 3에서 4%가량 짧게 또 수익 실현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그러면 한 번 더 주가 조정이 나온다? 분명히 기회는 또 옵니다. 예, 왜냐면 테르가제 허가가 지금 앞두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게 허가가 언제 나올지 우리가 지금 장담할 수 없지만 기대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주가 조정 나오면 분명히 더 좋은 기회가 분명히 올 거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앞에서 매도와 함께 비중 축소를 충분히 해놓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알테오젠이 또 주가 조정 나온다면 분명히 우리는 매수 타점 신호들을 잘 보고 분명히 다시 한번 또 기회를 보고 대응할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항상 리스크가 있고 또 부담이 되는 이 상황들, 그리고 역사적인 신고가 갱신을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왔었던 우리 알테오젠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꼭대기에서 물리는 상황들이 벌어져요. 그래서 절대 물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또 특히 테르가제가 우리 박순재 대표가 얘기했었던 거 그 시간 일정 부분들이 결국은 지나갔고, 결국은 어때요?
예, 테르가제 이 허가는 일단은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크의 주가가 실제로 또 급락으로 이어졌어요. 자, 이 부분이 우리의 알테오젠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월요일부터 바로 투자자분들 시장 우리 시작하는 그 월요일날 시초가부터 아마 변동성이 꽤 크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바로 이 부분들에 있어서 투자자분들 잘 대응해야 된다. 물론 이제 우리처럼 미리미리 대응하는 게 더 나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 매매 기법을 통해서 우리 오른쪽 매매방에서 이렇게 매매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실제 우리 카톡으로 대응 놓치지 않도록 직장인분들 제가 보내드리니까 카톡으로 잘 따라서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